네, 변두리 강사의 해외선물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 화요일, 지금 오전 열 시 십이 분 가고 있습니다. 네. 자, 어제 매매 결과입니다. 어, 어제는 좀 만족스럽지 않아요. 이게 지금 순손익이 천이백 불인데, 어, 이게 이제 오전에 그 청산한, 그러니까 금요일날 오바에서 청산해서 수익이 한 삼백팔십 불 정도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어제는, 어, 백만 원도 달성을 못했습니다. 한 팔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예, 팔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났어요. 자, 그, 제가 하는 그 칵테일 매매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어렵습니다. 예, 어려워요. 봐야 될 게 너무 많어. 예, 어떨 땐 귀찮아. 예. 자, 어, 요게 지금 일봉상의, 어, 상관계수입니다. 아, 상관계수라는 건 이게 두 개가 백 퍼센트에 가까우면 되게 같이 움직인다는 거고, 마이너스 백 퍼센트에 하면은 되게 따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에스앤피 나스닥은 같이 움직입니다. 구십육 퍼센트예요. 같은 방향으로. 그러니까 에스앤피 오르면 나스닥도 올라. 근데 이건 방향이고, 방향이고, 에스앤피 일 퍼센트 올릴 때하고 나스닥 일 퍼센트 올릴 때, 그거를 계산한 게 있죠. 어, 어디 있냐. 일 퍼센트 같이 보면은 나스닥은 일 퍼센트 오르면 이천삼백사십삼 불이 오르고 에스앤피는 천칠백이십 불이 올라요. 이 말은 뭐냐면 같이 오르면은 미국 지수가 오를 것 같으면 나스닥을 매수하고 에스앤피를 매도해야 된다는 거고, 예, 똑같이 일 퍼센트 오른다 가정하면은 나스닥이 한 칠백 불 정도 더 오르니까, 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여기 보면은, 어, 되게 이제 제가 그 할 때 항상 관심을 갖는 부분은 이 상관계수를 계약수에 많이, 예, 적용을 해요. 그러니까 호주 달러 유로는 팔십 퍼센트 거의 같이 움직여요, 방향이. 그리고 얘네도 일 퍼센트 가치는 유로가 크죠. 일 퍼센트가 한 칠백 불 정도 차이 납니다. 예. 그래서 요런 거는 좀 호주 달러하고 유로는 계약수를 좀 많이 들어가도 돼요. 근데 호주 달러 엔 같은 거는 많이 들어가면 위험하죠. 예, 이게 반대로 움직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예. 어제 한 유로하고, 예, 파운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좀 계약수를 태워도 되는 거, 된다는 이야기예요. 예, 계약수를 태워도 된다는 이야기. 자, 그거를 먼저 말씀드리고 나서, 자, <clears throat> 문자가 와서, 예. 자, 그 다음에 뭐 이거를 뭐 저는 뭐 장분으로도 보고, 예, 백팔십구 분으로 보고, 중분으로도 보고, 예, 단분으로도 보고, 어, 이렇게 하는데, 요거 다 의미가 없고, 일단은 일봉상으로 현재 얘네들 그 세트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확인하는 게, 예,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그래도, 어, 그래도 정보를 좀 더 드려야 되는 거여서 어, 차트 설정 하나 들어가 볼게요. 예. 아니다. 일단 일봉부터 보죠. 예. 일봉부터 보죠. 자, 어제, 자, 지금 호주 달러가 매수 신호를 좀 살짝 받으려고 하고 있고요. 예, N은 지금 매도 구간으로 좀 들어간 것 같습니다. 어제 유로가 반등을 했어요. 자, 이거 유로, 이게 지금 참 애매해요. 유로, 유로가 빠질 것 같거든. 근데 반등을 했어. 자, 그 파운드도 지금 매수 신호를 받고 있고, 지금 골드는 와리, 왔다리 갔다리입니다. 왔다리 갔다리. 자, 에스앤피 나스닥 거의 다 내려왔어요. 예, 이제 반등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얘가 지금 최대한 내려가봤자 요 선을 건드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이게 뭐 이십일 선인데, 그러니까 지금 에스앤피가 뭐 삼사공공 깨기 좀 그렇죠. 예, 나스닥으로는 일일 뭐 육공공 그 정도면 뭐 거기서 반등이, 예, 일어날 것처럼 보입니다. 예, 일어날 것처럼 보여요. 백팔십 분으로 보면은 백팔십구 분 호주 달러는 매도고 얘는 매도가 이어지고 있고, 예, 유로 파운드는 지금 매수 구간으로 가고 있고, 지금 바탕 색깔을 보면 얘네들이 지금 강하네요. 예, 얘네들은 지금 약세를 보이고 있고, 자, 에스앤피 나스닥 요거 저는 오늘 밤에 조금 노려볼 만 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는, 자, 이걸 봅시다. 자, 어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마이너스 십오까지 내려갔는데 이게 뒤집어지면 이제는 방향이 바뀌는 거다. 예, 방향이 바뀌는 거다. 그래서 지금 보면, 자, 요 디투하고 요거를 보셔야 돼요. D, 디 마이너스 원. 그러니까 지금 유로는 반등에 성공을 했어요. 예, 이게 매수 십오까지 또 달릴 수가 있습니다. 예, 얘네들 지금 파운드도 마이너스 십오를 안 갔지만 반등을 시도를 했어요. 근데 지금 호주 달러는 그렇지 못했어요. 호주 달러는 그렇지 못했다. 자, 그리고 오히려 이제 N이, 예, 얘가 이제 매도 쪽으로 돌아서는 분위기예요. 예. 자, 그리고 에스앤피 나스닥이 어제 에스앤피는 마이너스 십오, 나스닥은 마이너스 십오를 찍지 않았는데 이제 거의 다 내려왔어요. 이제 돌아 나갈 때가 됐다는 거예요. 돌아 나갈 때가 됐다. 그래서 제가 어, 에스앤피 매수, 나스닥 매도가 조금 괜찮은 시절이 있었는데 이제는 조만간 에스앤피 매도, 나스닥 매수가 좋은 구-, 시대가 올 거예요. 이번 주 말은 아마 그렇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렇게 보시면은 에스앤피 에스엔이 지금 연 사 일째 지금 줬어요. 연 사 일째. 자, 플러스 에스앤피 매수, 나스닥 매도가. 자, 요거를 좀 더 길게 보면은 <clears throat> 요 부분이거든요. 예, 에스앤피 요거. 자, 이만큼을 빼더니, 예, 이만큼 또 다시 올라왔어요. 이제, 이제 다시, 다시 꺾일 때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에스앤피 미국 지수가 반등할 때가 됐다는 거예요. 예. 거기다가 N까지 지금 하방으로 나오기 때문에, 야, 이렇다면, 자, N이, N이 파란색이라면 얘네들이 이제 빨간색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이 지금 유로 자꾸 매도가 보일 텐데, 유로 매도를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제 유로가 버티면은 얘네들도 같이 올라가겠죠, 어느 정도. 예, 그리고 어, 달러 인덱스도 강수 십오를 찍고 나서 지금 빠지고 있다. 예, 연이틀 빠졌다. 그렇다면은, 자, 유로 뭐 이렇게 매도 관심 갖지 마시고 매수를 하시는데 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런 날은, 그러니까 어, 다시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일봉 보시면은 <clears throat> 얘가 이렇게 길게 뽑으면 그 다음에 요런 게 나와요. 자, 보세요. 장대 양봉 나오면 뭔가 이렇게 십자가처럼 좀 짧은 게 나와. 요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그 인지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날은 야, 오늘 많이 오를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곤란해. 많이 올라봤자 일 점 이팔 공육사 여기가 지금 일단은 짧게 한 개예요. 예, 많이 올랐죠. 오히려 내려오면 매수, 내려오면 매수는 적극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지금 오이평 자리가 일 점 일칠오오구 뭐 요런 데까지 내려오면 삼각형이 위로 두 개이기 때문에 받아줘야죠. 매수 받아줘야죠. 호주 달러는 반등이 들어가도 이제 구십삼에서 또 걸리는 모습으로 나오는 거고, 골드는 일구공팔 그걸 살짝 했기 때문에 골드, 아, 요거는 이거는데 좀, 아, 그렇죠. 매수하기가 공일까지도 한번 내려올 것 같은데 뭐 매수.
일단 저는 지금 포지션이 아시겠지만 오늘은 호주 달러 매수 N 매도 들어갔습니다. 호주 달러 매수 N 매도. 자, 요거는 어, 두 쌍밖에 안 들어갔어요. 왜냐면 아까 보셨다시피 어, 이 두 개는 상관계수가 거의 뭐 마이너스 오 아까 그랬죠? 예, 그러니까 되게 상관계수 별로 상관이 없어 얘네들이. 뭐 호주 달러가 오른다고 해서 N이 오르고 이게 아니라 제 관점으로는 얘네들은 얘네 둘은 반대로 움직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미장이 반등을 하면 호주 달러가 오르고 N이 빠지고, 어, 미장이 꼬꾸라지면 호주 달러가 빠지고 N이 올라요. 그래서 저는 일단 이 조합을, 예, 들어갔고요. 지금 뭐 아이고 대분천장이 많이 내려왔네. 예, 이백팔십삼까지 내려왔네. 요 정도까지만, 예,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요걸 좀 조정, 아까는 삼백, 삼백사십이어서 요걸 이렇게 했는데 한 육십이 빠졌으니까 한 칠백 불 정도만 나와도, 예, 일단은, 어, 나와야겠습니다. 자, 일단 그냥 바탕 색깔로 봤을 때 N 약세, 유로 강세, 달러 인덱스 약세, 예, 여기서도, 어, 확인하시고요. 오늘 에프유가 위로 쏟았다. 이거는 달러가 약해질 가능성이 높아요. 달러가 약해질 가능성이 높다. 예, 그렇게, 어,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할 이야기 벌써 다 했네요. 예. 자, 그거를, 어, 내일 예고편 하나 들어갑니다. 내일, 내일 예고편. 내일 예고편은 뭐냐면은, 내일 예고편은 요겁니다. 어, 요런 차트를 여러분들도 만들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어, 호주 달러하고 엔이죠. 예, 그리고 이게 이제 지표가 들어가 있고, 요거는 이제 시손이라고 해서, 어, 이건 시가 대비 손익입니다. 시가 대비 손익이 지금 거의 뭐 붙어 있어요. 지금 얘네 둘이. 예, 이거 다시 빨간 게 호주 달러인데 이게 올라가 줘야지 제가 사는데. 예. 자, 요 차트를 만드는 걸 내일 알려드릴게요. 예, 오늘은 벌써 시간이 다 갔어. 너무 길게 하면 안 돼. 예, 너무 길게 하면, 어제 너무 길게 했더라고. 그래서 요 차트 만드는 거를, 예, 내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면 내일 거 꼭 보세요. 예. 자, 지금까지 변두리 강사였습니다.